징글징글하게 많은 한국 교회 교단. 성경에도 없는 교단은 왜 이렇게 우후죽순 생겨난 것일까? 그 많은 교단에 대해 잘 알고 있는 사람 있으면 손 번쩍. 없지? 없어. 근데 다들 왜 이렇게 묻는 거지? 교단이 어디예요? 말해도 모르는 교단은 왜 그렇게 따지고 드는 건지. 그래도 한번 간단히 알아나 볼까? 한국 개신교 주요 교단. 일. 예장대한 예수교 장로회. 장로교는 한국에서 가장 큰 교단으로 수십 개의 분파가 있으며 대표적인 교단과 그 성향은 다음과 같다. 예장합동, 보수적, 성경의 모호성과 정통신학 강조. 예장통합, 중도적, 에큐메니칼 운동 참여. 예장백석, 중간 보수적 성향. 예장고신, 가장 보수적, 생활 윤리 엄격. 예장합신, 고신에서 분리, 정통 개혁주의 강조. 기장 마이너스 한국기독교장로회, 진보적, 사회참여, 통일 및 인권운동 적극. 그 외에도 수십 개의 군소교단이 장로교회 소속. 이. 감리교 기독교 대한감리회, 웨슬리안 감리교 전통, 조직이 중앙집중적. 신학적으로는 중도에서 진보까지 다양. 감리교도 몇 개의 분파로 나뉘어 있음. 삼. 성결교, 성령운동, 거룩한 삶 강조. 교파적 정체성이 분명, 복음주의 강조. 성결교도 몇 개의 분파로 나뉘어 있음. 사. 침례교 기독교 한국 침례회. 세례는 물에 전신을 담그는 침례만 인정. 교회 독립성과 자율성 중시. 미국 남침례교 영향이 큼. 다른 이름의 침례교는 모두 이단이며 주로 구원파가 사용. 오. 순복음, 오순절 신앙 강조, 방언, 신유, 기적 강조. 순복음 교단도 몇 개의 분파로 나뉘어 있음. 육. 기타 교단, 구세군, 사회복지, 구제 중심. 성공회, 전통적인 예전 강조, 성례전 중시. 천주교 예전 개신교 교리. 루터회, 루터교 전통, 정통 교리 강조. 정교회, 동방 정교 전통, 극소수. 독립교단, 특정 교단에 속하기를 거부하고 자율적이고 창의적인 목회 활동을 원하는 목회자나 교회 등이 가입. 독립교단도 몇 개로 나뉘어 있음. 그 밖에도 여러 개의 군소교단들이 있고 그 안에서도 또 분파가 나뉘어가고 있음. 교단 분열의 주요 원인. 일. 신학적 차이. 성경 해석, 교리 해석, 여성 목회 허용 여부 등. 이. 정치적 행정적 갈등. 교단 운영, 인사 문제, 재정 문제. 삼. 인물 중심 분열. 유력 목회자와 교회의 분리. 결론. 일. 같은 교단, 교파 내 목회자나 교회 간에도 성경적 신학적 입장 차이가 다양하다. 이. 교단, 교파보다 더 중요한 건 목회자의 신앙과 신학적 소양, 성경적인 설교와 목회, 사역의 열매 등이 교회를 분별하고 선택하는 가장 좋은 기준이다.